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지금 폐렴에 걸린 별거북 수컷 아이에게 강제로 이제 피딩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방법은 이제 거북이한테 스트레스가 많이 가거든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얘가 야채를 안 먹기 때문에 스스로 먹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억지로라도 강제로 주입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렇게 놔두면 죽으니까 살리기 위해서, 사람으로 따지면은 인공호흡 같은 그런 마지막 희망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사료랑 각종 영양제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물에 희석시켜서 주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거북이를 이제 들고 이렇게 기울이면은 거북이가 어느 순간 입을 벌릴 거예요. 좀 많이 힘들어하죠. 자, 이제 거북이한테 이제 몇 번 먹였어요. 되게 힘들고 되게 괴로울 텐데 굉장히 잘 참아주고 있어요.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아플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호전이 돼서 그래도 건강한 모습으로 혼자 스스로 야채를 먹는 모습을 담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감사합니다.